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방장군입니다. 예, 오늘 할 게임은 핸드폰, 아니, 그 뭐지? 배틀그라운드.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지금 업데이트가 됐어요. 금요일에. 렉이 너무 걸린데 일단 네 번 다 제가 바꿔놨고, 제가 지금 이벤트로 이걸 한번 깠거든요. 근데 스카 스킨이 나와서 화이트 블러드라는 게 이런 게 나왔어요. 화이트 블러드라고. 네, 일단 그리고 사녹 전용총인 콩 QBG 말고 콩볶음이라고 그 QBU라는 게 출시됐는데 오늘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그 출시됐는데 그걸로 콩볶음은 신규총이니까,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콩볶음이 신규총이니까 한번 써보긴 써봐야 되니까 거의 대부분 안정총 대신 거의 QBU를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잘못 들어갔는데 나갈까요? 렉 많이 걸리네요, 근데. 그러면은 서버를 유료로 자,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구독자 10명이 되면 얼굴 공개인가? 15명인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저번 방송에 계속 말했어요, 여러분들. 아이고, 렉이 많이 걸리네. 그래서 진짜 구독자가 10명이나 15명이 되면 얼굴 공개를 하겠습니다.
얼공을 해서, 얼공이 모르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얼공이 얼굴을 공개하는 뜻입니다. 이 줄임말이에요. 얼굴 공개를. 선물이 좀 많네요. 네, 여러분들, 제가 형이 있거든요. 10살, 10살 차이 나는. 근데 그 뭐지? 형이 제가 잘생겼대요. 여러분들이 제가 10명을 만약에 찍는다면 얼공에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판단해주세요. 구독자 수가 아직 별로 없어갖고. 자, 일단 사녹에서 그냥 짤파만 돌릴게요. 혹시 사람들이 지금 잘하는 사람들이 좀 있으니까. 자, 저는 제가 한 판이 오래 걸리면은 그냥 하고, 오래 걸리면 한 판만 하고 바로 끝나면 제가 한 두 판 정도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자, 아이고, 너무 크다. 자, 권총. 아, 맞다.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보면서 하나 안 영상 있는데, 배그 있는데, 여러분들 설정에 들어가셔서 기본에서 견착 모드를 뭐지? 터치, 아, 이건 돼 있을 텐데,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발소리가 들리네요. 다 AI들인데.
아니요, 여러분들. 자, 신규 총이 나왔네요. QBU. 이거는 뭐지? 지금 이 유행어로는 이게 콩 볶음이라고도 불려요. 유튜브에서는 여러분들. 야, 아까 전에 알려드리려던 거 하나 알려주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설정에서 뭐죠? 잠깐만요. 조작 설정에서 사용자 설정에 들어가셔서 초기화를 해주셔요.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짚고, 이거 여러분들 하는 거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마음. 총소리가 AI 되는데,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 이 스코프란 게 있어요. 저는 여기 하고 이 정도 크기만 하셔도 여러분들 실제로 쓰시면은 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거를 여기 옆에 있어요. 여러분 무조건 여러분들 초기화를 하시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저장을 해주시고, 자, 나가기. 그 다음에 여러분들 차량 설정에서 이거를 활성화 해주시면 되고요. 뭐야? 잠만요, 여러분들. 이게 잠만요. 이거 너무 소란스러워서 지금. 아니, 여러분들 이게 안 떴네요. 여러분들 무조건 초기화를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저는 이거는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설정하시는 거는 설정을 할게요. 15V에서. 이거 나가셨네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15 저장. 나가기. 차량 설정에서도 여러분들 브레이크가 있는데 이거를 활성화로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몰라요. 근데 저는 저 세 번째 걸 쓰다가 아유, 맞추기 너무 어려워요. 이게 화면이 너무 크고, 뭐지, 제 거는 뭐지? 핸드폰 거는 반동이 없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많이. 여러분들 못하는 거 아니고, 이게 좀 어려운 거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핑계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는 이거를 진짜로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진짜, 진짜 맞는 말이에요. 진짜 어려워요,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죠? 못해도 양해 부탁드려요. 보정기. 이거 바꿔줄게요. 저는. 정말 여러분, 이게 촬영에서 제가 이거 쓰다가 약간씩 쓰다가 다시 이걸로 바꾸더니 브레이크가 생겼어요. 이게 브레이크가 생겨졌는데 사람 이 반동 때문에 자꾸 헤드샷을 들어가요. 자, 이번엔 맞을게요. 어차피 첫 번째니까. 자, 이 두 개를 활성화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활성화가 있어요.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만 활성화를 해주세요. 그럼 아마도 될 거예요. 저도 이거 두 개 활성화하고 됐는데, 될지는 모르겠는데. 자, 일단 안전구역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가줄게요. 저는 이거, 여러분들 이것만 한 다음에 이거 미라마로 할게요. 왜냐면, 뭐지? 여러분들, 뭐지? 아, 맞다. 제 스카 스킨을 얻었잖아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자, 렉 너무 걸리죠. 저도 이게 짜증나요, 이거. 이렇게 바꿔줄게요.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이건. 이건 제 스타일로 안 하니까. 자, 좀 빨리 들어가줄게요. 아, 여러분 이거 맞네요. 두 개 그거 켜주시면 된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이게 노래가 잘 집중하시면 노래가 나와요. 아무 차나. 그러니까 그거 들어보세요. 오토바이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타보진 않아서. 자, 이게 브레이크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생겼어요, 새로. 자, 이거 피 좀 먹어줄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못 보신 분들 있으면 잘 봐세요. 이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걸 활성화를 시켜주세요. 에미사를 얻었네요. 전 진짜 이거 에미사 나오면 진짜 큐비즈는 버려요. 진짜 큐비 이후요. 이게 저는 제대로 하기 때문에 가로는 좋게 안 해요. 여러분들 이게 약간 커지게 해주고, 아 맞다, 초기화 해주시고, 맞네. 이 정도 크게 해주고, 아 아니네요. 아, 이 정도만 해줄게요, 저는. 이렇게 좀 옆으로 붙여주고, 좀 해쳐서 버튼 크기 이렇게 50을 줄여주고 저장. 또 나가기. 야, 안 되네요. 뭐예요?
무빙하는 AI네요. 아유, 이거 렉 때문에 너무 싫어요. 여러분들 렉이 안 걸리는 걸로 보이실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렉을 지금 엄청 고통받고 있어요. 자, 장전. 이게 바꾸는 게 뭐지? 이게 설정에서 뭔지 모르겠는데 안 되네요. 자, 템. 사람인 것 같은데. 아, 사람 아니네요. 자, 이 정도 바꿔주고 좋고요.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 콤보 양해 부탁드려요. 저도 어쩔 수 없는 거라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렉이 너무 걸리네요. 자, 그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마도 금요일쯤에는 제가 뭐지? 제대로 된 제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형이 목요일에 시험이 끝난다고 해서, 네, 무섭네요. 아, 뭐야. 렉이 너무 걸리네요. 시험이 끝난다고 해서 아마도 찾아준다고 했어요, 형이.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자, 템 먹으러 가줍니다. 아, 자, 템 엄청 좋네요. 자, 저는 이거 4배로 보일게요. 왜냐하면 6배도 낄 수 있기 때문에 ARM은. 그래서 저는 이걸 낍니다. 자, 드링크 먹어줄게요.
사람 한명 뛰네요. 이제 놔주지 않을게요. AI니까. 네, AI들이 싸우네요. 자, 구상. 먹을게요. 사람이 있나 보네요, 이거. 여러분들은 되실 거예요. 아까 전에 스포트, 아니 스코프 바꾸는 건데 여러분 되실 거예요. 제 이게 렉 때문에 그럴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잠깐만요. 이거는 그냥 존버할게요. 자, 다음 안정권 갑니다. 이거 하고 그만해야 될 것 같네요. 너무 길어지면 재미없으니까. 펜타스톤이 길어져가지고 요즘에 그래서 한 판씩만 하려고요. 오래 걸려, 아니 짧아도 15분 정도여도. 자, 존버해줄게요. 스카 그 뭐지? 화이트 블러드는 다음 영상에 제가 스킬 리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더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 치킨을 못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들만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그래서 소리가 사람들 소리예요. 자, 좀 더 해줍니다. 사람이네요, 아마도. 아, AI네요. 따라갈게요. 밖에 나갔다 잘못 죽을 수도 있으니까. 4개나 들리네요, 총소리가. 자, 여러분들, 그리고 에란겔에서 AI를 죽여보시면 에란겔 맵에서 제 유튜브로 알아본 건데 그 베릴이라는 총이 있어요, PC에. 그 총이 개발자 오류 그 버그로 나온대요. 뭐야, 치킨이네요? 예, 마지막에 치킨 먹고 가네요. 자, 14kill. 자, 저는 이거 보상만 받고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9% 남았으니까 충전도 하고. 자, 아이고. 아유, 여러분들 제 시청자가 아직 없긴 하지만 뭐지? 여러분들 시청자의 호칭을 말해주세요. 안 말해, 그 댓글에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자, 16레벨 됐고요. 먹고.
자, 이거 받아주고요.